오늘은 두 번째 날 맥주 공장에서 연습을 한번 해보려고 왔습니다.
서울 강북구에 위치한 맥주 공장입니다. 셀프 맥주와 안주가 맛있는 이곳. 맛있고 다양한 안주들은 배달도 가능합니다. 힘겨운 퇴근길에 맥주 한잔하면서 다트 한판 즐기기에 너무 좋은 곳입니다. 신생 다트 동호회도 있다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퍼펙트 프로 선수로 활동하고 있는 김덕곤입니다. 미아사거리 맥주공장에서 활동하고 있는 이제 오버클래스, 약자로 OVC로 해가지고 이제 신생 동호회인 만큼 이제 유저들이 이제 파이팅이 있기 때문에 다 같이 으쌰으쌰 해서 이제 열심히 하고 있고, 이번에 원리그를 통해서 이제 처음으로 이제 저희 동호회 원들끼리 이제 참가를 해서 좀 이제 다트를 좀 이제 진심으로 조금 해보려고 해요. 이제 새로 뭐 다트를 시작하시거나 아니면은 뭐 기존에 다트를 하시던 분들도 여기 2층 맥주공장에 오셔서 같이 좀 즐기시면은 참 좋은 분위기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며칠 후 닷프로는 맥주 공장을 다시 방문하였습니다. 김덕곤 선수와 무한 매치를 부탁했다며 그와의 게임을 시작했습니다. 원리그 준비를 한다는 김덕곤 선수의 연습량이 엄청났나 봅니다. 계속되는 매치 게임을 소화하고 기복도 없었습니다. OVC의 든든한 수장 닷프로.
계속 연습을 하고 있는데 잘 안 되는 것 같아요. 아, 너무 어렵다, 다트. 왜 이렇게 어렵지?
안녕하세요.
올리버입니다. 자기소개 안 해? 연어킹 힘들었어?
연어공주.
<laughs> 연어공주. 오랜만입니다. 소주 먹는다고? 갑자기?
소주 마시잖아요. 맛있게 먹어야 되니까요.
원리그를 대비해서 올리버팀과 친선 경기가 열렸습니다. 두 팀들 간의 게임은 치열했고 실전 대비도 해보고 아주 나이스합니다.
필리핀 맥주.
소주는 별로인지 갑자기 맥주를 들고 온 올리버 선수, 고향의 향수가 그리운 건지 맛나게 마시네요. 같이 연습도 하고 재미있었습니다. 올리버 선수가 닷프로의 배럴을 던져보겠답니다. 내친 김에 올리버 선수와 한 게임을 신청해보는 닷프로. 한 게임을 다 하고 나서야 뭔가를 본 닷프로.
올리버도 OVC네.
아, 오버클래스.
아둥바둥대며 다트를 해보려는 닷프로. 하루종일 연어를 썰고 왔는데도 다트는 잘하는 올리버 선수. 맥주 공장의 분위기가 좋아서 연습하러 자주 온다는 그들.
다시 안 돼? 아, 올리버 다시 해, 다시.
이거 다시 돼?
다시 안 했어요. 다시 할 생각이 없어.
마지막 기회에 까부르 되더니만 저럴 줄 알았지요. 게임을 하면서 가즈아 배럴을 써본 올리버 선수는 손에 잘 맞는다고 합니다.
오케이. 아, 근데 올리버가 이걸 쓴다고? 아, 나이스. 좋아.
과연 다프로는 어떻게 할까요?
아, 진짜 핫하다, 핫해. 엄청 사람이 많고 재밌었어요. 올리버가 배럴이 맞는다 그래가지고 올리버가 더 나을 것 같아서 넘겨줬습니다. 자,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부리가 오랜만입니다.